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고 천사백 년에 걸쳐서 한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 나오는 역사 전체는 한 오천 년 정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순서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르지만은 기록 연대 순서로 기록되지 않고 구원의 교리를 소개하는 구원사의 과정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육십육 권 성경 전체의 제일 마지막 결론입니다. 최종적으로 쓰여져 있고 제일 마지막으로 쓰여져 있는데, 우리는 구 절로부터 십팔 절을 읽었지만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가 바로 위대한 성경의 결론입니다. 중세 신자들은 이 성경을 참 사랑해서 이렇게 판에다가 새겨서 목에다가 걸고 다녔습니다. 로마 교회는 근세기까지 미사를 드릴 때 이 마지막 기도문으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사용했습니다. 이만큼 역사가 전통적으로 이 본문을 굉장히 보물로 여겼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본문의 장엄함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태초라는 그 개념이 나오는데, 태초는 어떤 시작이 아니라 사실은 말하자면 영원을 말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간의 길이는 이 세상에 어떤 책도 기록할 수 없는 굉장히 긴 영원의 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등장하시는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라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양태로 등장하는데, 그것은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합니다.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함께 계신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고 우리 지성의 차이를 초월하는 시간의 영역도 감당할 수 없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이성의 영역도 감당할 수 없는 광대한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 놀라운 사랑이 있습니다. 태초에 붙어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나타내고자 말씀이 되셨고, 말씀이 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오셨는데 오늘 일 장 구 절에 여러분이 보시면 세상에 오시기만 하지 않고 그 다음 말에 각 사람에게 찾아오셨어요. 그 사이즈로 감당할 수 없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영원 속에 계시다가 말씀으로 계시면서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가 우리 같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오셨어요. 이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모든 사람한테 찾아오지는 않으셨어요. 여러분은 성경을 통해서 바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과정을 알고 있을 거예요. 바울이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올라갈 때 갑자기 정오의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비쳤어요. 그런데 그 빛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그 음성은 막연한 음성이 아니라 사울아 사울아 하고 부르는 음성이었어요. 저 영원으로부터 오신 그 하나님이 참빛으로 오셔서 그 바울에게 와서 사울아 사울아 하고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은 바로 이 광대하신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찾아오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나하고 같이 가던 사람들은 빛은 보면서 소리를 못 들었다고 돼 있거든요. 또 다른 성경에 보면 나하고 같이 갔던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지만 빛은 보지 못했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은 빛은 보았지만 소리를 듣지 못했고요. 어떤 사람은 소리를 들었지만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그 시간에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 가운데 그 중에 가장 악한 사람이고 가장 문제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하고 부르는 거예요. 여리고성에서 삭개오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나무 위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그 밑에 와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뭔지 압니까? 너 누구냐 그러지 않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다나엘이라는 제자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 앞에 왔더니 예수님이 나는 너를 빌립이라는 친구가 부르기 전에 무화과 나무래 했을 때 벌써 봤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정말 이스라엘 사람이야. 마음에 간사한 게 하나도 없어 하고 주님께서 말하니까 이 사람이 너무 놀라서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영원으로부터 빛으로 오셔서 이 세상에 오셨다가 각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하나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이것은요.
오늘 본문에서 저는 이 광대한 본문의 내용을 갖고 내게 오신 주님을 만난 나는 누구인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 이 말을 할 때 우리가 교회에서 하도 많이 말을 들어서 아, 영접한 사람은 뭐 다 그렇죠 라고 생각하지만 영접이라는 단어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접은 누가 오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오지 않는 분을 어떻게 영접해요? 따라서 내 편에서 먼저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오셨기에 내가 영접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구원은 주님이 오셨기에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접도 어떻게 됩니까? 참빛으로 오셔서 내 마음에 자꾸 빛을 비추어서 어둠이 빛이 되게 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영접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영접이라는 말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천하 만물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내게 앞에 오셔가지고 나에게 영접하도록 만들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세요. 이것처럼 크한 은혜가 없어요. 세상의 모든 것 다 버려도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찾아오셔서 내가 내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내 앞에 오셔서 영접케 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 더 감사하고 정말 송구스러운 것은 뭐냐 하면요, 주님이 일방적으로 내 문에 들어오지 않고 내 앞에까지 그 영광의 분이 오셔갖고 문을 두드리면서 영접을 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내 의지로 주님을 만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너 앞에 문 밖에 서서 문을 똑똑똑똑 두드린다고 하셨잖아요. 문을 열다고 하지 않았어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주면 그때서야 내가 들어갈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만들어 놓고 영접하게 하신 다음에 주님이 하신 일은 문만 열어주면 그게 영접이에요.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접한 것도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정체성에 대해서 늘 긍지와 기쁨과 소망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영접하도록 만드신 주님께서 오셨다가 그냥 가지 않고 손님처럼 계시지 않고 내가 너하고 더불어 먹고 나는 너로 더불어 먹어서 식구가 될 거야, 온 세상 다 너를 버리고 젖먹이를 어미가 잃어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을 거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아멘. 바로 그분이세요. 그리고 천성에 올라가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분이 동행자가 아니라 보호자, 변호사가 되어서 십자가의 피를 가지고 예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나를 향하여 보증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이 사람 죄인이지만 나를 믿고 예수 믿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때 천성에 올라가면 우리는 모두 세마포로 입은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 흰옷이 어떤 흰옷입니까? 염색을 한 옷이라고 돼 있어요. 신기한 것은 흰옷을 만들려면 흰물감을 써야 되는데 십자가의 피로 자기를 깨끗게 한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신기하죠. 피로 우리를 역사하시면 빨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흰옷 입은 성도처럼 거룩한 성도로 만들어주셔서, 그뿐만 아니에요. 그렇게 나를 보증하신 하나님께서 그때부터는 해와 달이 쓸데없이 당신이 빛이 되어 주시고 천성에서 영원토록 수정강 속에서 우리와 함께 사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분이 바로 주님이세요. 시편 기자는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고단 말이 뭔지 압니까? 내 평생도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영원히 아버지 집에 거하게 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생을 따라오신 주님께서 영원한 집에 나를 데리고 가신다고. 이것이 여러분이 문만 열어드린 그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이 엄청난 보화와 선물을 받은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땅에서 당하는 아픔이나 어려움, 그 작은 것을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오늘 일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요, 그렇게 영접한 것이 십육 절에 보니까 은혜 위에 은혜라고 돼 있어요. 제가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미 준비된 상태에서 또 주시는 은혜라고 다 하셨어요. 영접을 하도록 준비해서 내 마음을 준비하신 것도 은혜인데, 그 준비한 그 옷에다가 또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기 때문에 우리의 생은 단순하게 정체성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받는데 은혜 위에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이에요. 은혜라는 뭘까요? 내가 이만한 수준의 자격이 되었기에 하나님이 부어주신다라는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어디서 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한테 온다고 말하지 않고요. 십육 절에 보세요. 그의 충만한 데서 은혜가 온다고 했어요. 이것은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분의 충만한 데서 은혜가 온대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참 사랑해요. 근데 말밖에 못해요. 마음은 막 가는데 해줄 게 없고요. 만날 받기만 해요. 그래서 성도들 보면 목이 메여요. 저는 충만하지 못하니까 마음뿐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라서 그 속에서 모든 것이 흘러나오는데 잘 보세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삼십팔 년 된 병을 일으키는 능력이 그분에게 흘러나왔어요. 오천 명의 배고픈 군중들이 있을 때는 능력이 그의 손에서 이만 명이도 먹고도 열두 광줄이 남는 능력이 나왔어요. 충만이죠. 율법에 의해 저주받고 가늠받아서 발가벗긴 채로 사람한테 끌려와서 모욕을 당하는 그 여성의 앞에서 예수님은 아무 기적도 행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모든 지난 과거를 깨끗하게 해결하시는 능력이 나왔어요. 율법의 고소와 저주를 해결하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능력이에요. 어린아이 하나가 아파요. 주님께서 찾아갔어요. 병든 자한테는 삼십팔 년 병자한테는 가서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고 하신 주님께서 어린아이한테는 네 침상 걸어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지 않고 사랑의 모습으로 얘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말씀하셨어요. 그 사랑의 음성 하나에 꼬마아이를 다루는 그 말씀 속에 죽은 아이가 벌떡 일어나는 충만이 있어요. 아멘. 주님 안에 모든 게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끝에 가면 허무가 있어요. 그런데 주님 앞에 가면 갈수록 더 충만해요. 그 충만을 맛본 성도는 이 세상 것 갖고는 결코 만족하지 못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충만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주님을 만나고 충만을 알면 내 잔이 넘칩니다고 했어요. 바울 사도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어. 내가 빈부에 처할 줄도 알고 고난에 처할 줄 알지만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어. 일체의 비결이 뭘까요? 주님이 나의 충만이야. 그거예요. 내 영혼을 만족시키는 진정한 만족은 세상에는 없어요. 충만이신 주님만이 만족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 치성의 완전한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학문이 아닙니다. 결코 다함이 없는 성경을 읽을 때 그 속에서 충만이 흘러 흘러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으로 우리 교회에서 아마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설교를 한 내용일걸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또 흘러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권 목사 머리 좋아서요? 절대로 아니에요. 저는 충만이라는 발전소를 갖고 수도꼭지를 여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 속에 있어요. 그런데 그 충만이 어떻게 와요? 은혜로 와요. 저는 은혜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 예를 하나 들게요. 경남 산청이 고향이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런데 그 시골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을 해서 그때 당시에 대구로 부모님이 유학을 보냈어요. 집은 동네에서 제일 가난한 집인데 거기 가서 공부하라고. 그래서 부모의 기대를 한 몸에 안고 대구 가서 공부를 해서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일 학년 팔 반 육십팔 명 중에 몇 등을 했냐 하면 육십팔 등을 했어요. 꼴찌를 한 거예요. 하, 성적표를 들고 학기 말에 내려오는, 학년 말에 내려오는데 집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다가 이래 쳐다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면 고칠 것 같아요, 성적표를. 그래서 육십팔 등을 싹 지우고 다 일 등이라고 싹 썼어요. 오는 길에 동네 아저씨를 만났는데, 야, 너 일 년 동안 대구 가서 공부했는데 마였나? 어떻게 성적표 좀 보자. 당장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줬더니 세상에 야가 일 등을 했구나. 그, 그분이 동네에 뛰어들어가면서 우리 동네 개천에 용났다 하고 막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맨발로 뛰어나갔고, 우리 아들이 일 등 했나? 그때 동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일 등을 하면 잔치를 해야지 그냥 있으면 되냐고. 그 집이 제일 가난한 집인데 가지고 있는 재산이 저 돼지 한 마리인데요. 아버지가 성적표를 이래 보더니 앞으로 일 등을 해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돼지를 잡아갖고 온 동네를 잔치를 하는데 이 아들이 자기 거짓말에 동네가 잔치한 거 보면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문 밖에 강가에 나가서 머리를 물에 담그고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물을 집어넣다가 일어나가지고 막 쥐어박고 그러고 살았어요. 다시 이제 학교를 가서 마음을 차리고 공부를 좀 해갖고 중간 정도 가다가 어쩌다 가다 이제 그래 됐다가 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나중에 교수님이 됐어요. 경북대, 국립대 좋죠, 지방에서. 거기 교수님이 됐어요.
근데 마음속에 늘 부모님한테 죄, 죄스러움이 있는 거예요. 그 마흔다섯 살에 어느 날 명절에 부모님한테 갔을 때 밥을 먹는데 식구들 모인 정에서 이래 말했답니다. 아무래도 말을 해야지 하고, 어머니, 제가 중학교 때요 일 학년 때 일 등이 사실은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버지가 옆에서 숟가락으로 탁 밥상을 두드리면서 됐다, 그만 치아라, 다 안다. 그러면서 뭐라 하면 옆에 손자 듣는다, 어디 그런 말을 함부로 하노? <laughs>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 아버지를 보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이, 나, 이 교수님이 눈물이 쏟아지고, 부모 사랑이 이거구나. 내 거짓말 다 아시면서 전재산 다 갖다 바쳐갖고 나를 이렇게 하시는 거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목이 메어갖고 못 견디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은혜가 이거입니다. 근데 우리가 충만으로부터 받는데 모든 게 예수 믿고 나면 아이고 이게 은혜였구나, 이게 은혜였구나. 저는 영어 정말 우리 성도님들 아시지만 저 여기 와서 영어를 못해갖고 집사님한테 공부를 했어요, 제가요. 그래서 영어를 띈 거예요. 집사님 덕분에 내 영어를 눈이 많이 떴는데요. 이런 제가 대학원 시험이 합격이 되겠습니까? 아, 시험지를 딱 봤는데 영어하고 팔절지 종이에 완전 까막눈이죠. 흰 거는 종이고 까만 거는 글씨인 거예요. 근데 딱 하나 들어오는 구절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거든요. 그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제가 은혜 받은 걸 막 썼어요. 썼는데 합격을 한 거예요, 내가. 내 친구들 많이 떨어졌는데. 그때 아, 이 신학교 아무나 가는 게 아니구나. 은혜로 가는구나. 저 삼 년 동안 등록금을 학교 다닐 때 제대로 내본 적이 없는데 대학원 다니면서 그 환자 성도님들이 당신들 공부 못한 한이 있다고 하면서 목사님, 전도사님은 일 등 내야 된다고 해서 항상 일 등을 내고요. 새 학기만 되면 양복을 새로 맞춰줘갖고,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 졸업했으니까. 그래 보내줄 때마다, 길을 걸을 때마다 은혜가 눈물이 쏟아졌어요. 너무 감사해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저만 그렇겠어요. 이 강단에 세우시면 간증거리 많을걸요. 우리 김재승 집사님 총콩 갔더니 저분을 왜 몰라봅니까? 빛인데 온 교회가 다 몰려갖고 온갖 걸 다 집으시고 지금 벌써 재정부장 하시고 뭐 하고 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재정부장은 아닌데 재정부를 하시고. 저 질투 안 해요. 너무 좋아요. 나 더 써주셨으면 좋겠어. 내년쯤에 장로님 됐다 소리 들었으면 제일 좋겠어. 어째 여기 갑자기 지난달에 오신다고 그래서 오셨는데 상, 참 이게 어제 카타르 비행기 타고 가면서 자꾸 목이 메이는 거예요. 자꾸 마음에.
제가 지금 그러고 있어요. <laughs> 제가 강단이라서 감정을 많이 새기는데 사람이 알고 나면 다 은혜죠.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가 충만한 데서 받으니 그 다음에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는 오늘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시는 데 가보면 거기 은혜가 있어요. 아멘. 은혜를 발견해요. 하나님 만나게 돼요. 저는 어제 점심을 먹는데 카타르 교회 새신자가 하나 왔대요. 그래서 앞에 새신자가 있는데 여기 직장이 어딥니까? 물었더니 저는 해군 장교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해군 장교시면은 옛날에 회사 학교 어디 출신입니까? 물었더니 사관학교 나오셨다고. 그럼 회사 생도면은 혹시 저기 저 옛날에 저 중동에 배 타고 왔다 갔다 하지 않았어요? 아, 갔다고. 어디 갔냐니까 제따에 갔다고. 그래서 제따에 갔으면 그때 그 생도들 구십오 년, 구십구 년에 오셨을 텐데 밥을 어느 집에서 먹었을 텐데 그랬더니 아, 목사님 옆집에서 먹었다고. 그 내가 그 사람이라고. <laughs> 그 앉아 밥을 먹으면서 이 사람이 숟갈을 놓고 떠는 거예요. 아니, 여기서 내가 사 학년 때 만난 목사님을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그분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됐고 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섬기고 있으니 서로가 만날 때 은혜와 은혜로 만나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의 앞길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 받고 나면 사람이 달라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일 장의 십사 절에 보면 아주 귀한 말씀 하나 있어요. 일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은혜를 알고 나면 세상의 문제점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 그 영광, 그게 보입니다. 근데 그 영광은 세상의 다른 것하고 비교할 수 없는 독생자의 하나밖에 없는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할 때는 핍박하고 예수님 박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고 나니까 그 영광에 눈 뜨고 나서는 세상에서 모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 영광 때문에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 수가 있었습니다. 밧모섬에 사도 요한이 귀향을 갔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천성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앞으로 되어질 천국의 세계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보면서 너무 감사해갖고 그걸 다 기록했어요. 그게 뭘까요? 요한계시록이에요.
에스겔이라는 선지자는 바벨론 강가에서 뗏목을 운반하는 노동자로 일을 했는데 서른 살 되었지만 제사장 노릇도 못하고 있는 답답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일 장에 보면 하늘을 활짝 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여주시고 그 꿈을 보면서 힘을 얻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의 자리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의 눈을 뜨고 영광의 눈을 뜨게 하셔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사실을 날마다 경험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님의 영광을 자꾸 보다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돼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고 말씀하셨어요. 시간이 갈수록 여러분은 아름다운 사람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갈 것이고 우리 모습에서 주님의 모습을 자꾸 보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십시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특권을 받은 사람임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로 모든 충만으로부터 나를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항상 믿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할 것은 여러분이 어떤 날이 돼도 죄가 있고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 가운데 오는 것이 조건으로 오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여전히 사모하며 낙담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얘기를 하나 드린다면 여러분 속에서 이 세상의 허망한 걸 볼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 영광에 취해 사는 기쁨으로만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